안녕하십니까, 골든클럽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이녹스입니다. 이녹스 같은 경우에는 오늘 3% 정도 갭상승으로 시작이 나왔고, 상한가가 12시, 정확하게는 9시 55분부터 상한가 진입을 했고, 단 한 번도 상한가가 풀리지 않았을 만큼 강력한 매수세가 유입이 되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녹스 같은 경우는 소재 전문 기업으로 알려져 있는데, 오늘 이슈가 나왔던 거는 음극재 배터리 원소재를 제조하고 있는 자회사가 있습니다. 이제 TRS라고 있는데, 그 TRS가 이제 글로벌 2차전지 시장에 진입 중에 있어서 최근 어제부터 테슬라 관련해서 2차전지 관련주 몇 종목들이 올랐었죠. 그 후발주로 상승세가 좀 나왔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이외에도 또 한 가지로 장점을 두고 보자면은 자회사 중에 이제 이녹스 첨단 소재가 있습니다. 그래서 OLED 연성회로 기판을 제조를 하고 있는데, 지금 4분기부터 해가지고 지속적으로 OLED 관련해서 실적 회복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기사를 같이 보면은, OLED 이게 어제 나온 뉴스고요. OLED 분기 기준 최대 매출 기록. 그 OLED를 주도했던 게 이제 아이폰 12입니다. 네, 아이폰 12가 출시되고 나서 워낙 매출이 잘 나왔고 판매량이 많았기 때문에 아이폰 12에 들어가는 OLED가 이제 국산 기업들이 많이 사용을, 국산 기업의 OLED 소재를 많이 사용을 했죠. 그래서 관심이 높았고, 그다음에 이제 내년 한 2월쯤에 출시 예정인 갤럭시 S21, 이것 또한 지금 지난달부터 해서 OLED 출하 허가를 받으면서 지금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OLED 관련해서는 지속적으로 지금 저점을 지나서 회복세에 있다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또 하나는 이제 아이패드에서는 이제 애플 아이패드에서 2022년부터 한국산 OLED 패널 탑재라는 기사도 있죠. 그래서 지금 OLED 관련해서 계속해서 좋은 기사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이스텍 같은 경우에도 OLED 흐름에서 양호한 흐름이 나타났죠. 그래서 지금 OLED 쪽으로 봐도 이녹스가 괜찮고, 그리고 2차전지 자회사 관련된 모멘텀도 양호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는 사실 최근에 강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14,000원 전고점만 돌파해야 된다고 했을 때는 조금 단기 상승 탄력도가 다음 주까지는 좀 나타날 수 있지 않을까라고 판단이 듭니다. 지금 주봉 월봉상에서도 이제 바닥권을 지나서 반등하는 흐름이 있기 때문에 지금 자, N자형 파동이 나타날 수 있는 그런 구간이죠. 그래서 올라온다 했을 때는 만약 14,000원 전고점을 돌파했을 때는 한 17,000원, 8,000원까지는 단기 상승 여력이 있지 않을까라고 판단이 듭니다. 자, 지금까지 골든클럽이었습니다.